아멘. 자, 오늘 아침은 우리가 이 에서라고 하는 인물을 한번 묵상해보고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에서는 누구의 아들입니까? 이삭이 마흔의 60의 나이죠. 60의 나이에 리브가 사이에서 낳은 쌍둥이 첫째 아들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누구일까요? 첫 손주였습니다. 이 에서와 야곱이 태어날 당시 아브라함은 살아 있었단 말입니다. 이삭이 60의 나이에 낳죠. 아브라함이 175세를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삭, 에서와 야곱이 15살이 될 때까지 아브라함은 살아 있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실 한 배에서 간만의 차이로 같이 태어난 이 쌍둥이 에서와 야곱에게 하나님은 누구에게 먼저 기회를 줬어요? 웬만해서는 이게 그냥 단순한 기회가 아닙니다. 웬만해서는 바꿀 수도 없고 바뀌어질 수도 없는 장자의 그 고난을 하나님이 주신 거죠. 그죠? 이걸 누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하나님이 그에게 주셨어요. 그러나 그는 그 장자의 은총과 고난을 잃어버린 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 안 듭니까? 아니, 뭐 하려고 이렇게 에서의 자손의 자손을 이름을 이렇게 한 장이나 가득 기록했을까? 저는 이것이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의 첫 손주요 이삭의 장자였던 에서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지막 영광의 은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많은 자손을 낳았어요. 여러분, 쭉 읽어보면 에서에게서요 수많은 족장들, 수많은 왕들이 태어났고요. 우리가 이스라엘 지도상에서 보면 동편, 암몬, 모압, 그 다음 그 밑쪽, 그러니까 동남쪽에 있는 족장이 바로 에돔 족장입니다. 이게 바로 에서의 자손이에요. 이스라엘 민족과 멀리 떨어져 있었던 게 바로 옆에 동남쪽에 살고 있었던 족족이 바로 에돔 족속이고, 이 에돔 족속의 머리가 바로 누구입니까? 에서입니다. 그러나 그는 이 이름들로 분류되고 그 이후에는 뭐예요? 이제 성경 속에서 사라져버립니다. 그냥 주변 열방에 있는 한 이방 족속으로 끝나버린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가장 아쉽고 참 씁쓸한 인물 중에 한 사람이 여러분 누구인 줄 아세요? 바로 에서입니다.
에서는 하나님이 그에게 최적의 조건을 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의 할아버지가 누구예요? 아브라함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이삭입니다. 우리가 이 신앙의 배경의 축복도 여러분 무시 못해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 에서는 아브라함의 기도, 사라의 기도, 예? 이삭과 리브가의 기도를 다 받은 인물입니다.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이건 하나님의 개입하심이죠. 그 아브라함의 첫 손주로 이삭의 장자로 태어난 은혜를 주셨어요. 그는 어떻게 보면 기본적으로만 해도 그 아브라함과 이삭으로부터 물려 내려오는 그 장자의 은총과 축복이 여러분 만세까지 이어진 그 줄에 정확히 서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걸 놓쳐버렸다. 여러분, 이 에서의 얘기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왜 이게 어긋났어요? 어디서부터 어긋났죠? 그는 하나님이 그에게 우선적으로 주신 이 장자의 은총과 축복을 어떻게 여겼더라? 가볍게 여겼더라. 경홀히 여겼더라. 여러분, 우리가 인간적으로 보면요, 에서 인간적으로만 보면요, 받을 것 다 받았고요, 누릴 것 다 누렸습니다. 그리고 인간적으로 보면 그냥 그 자손들 크게 잘못되지 않았어요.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읽어보면 야곱과 에서가 가나안 땅에서 같이 살기에 부족할 정도로 그 땅이 뭐예요? 부족했어요. 그래서 에서가 옮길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에서는 평생 인간적으로는 물질의 부족함이 없도록 엄청난 것을 받고 누린 사람입니다. 그러면 뭐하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눈을 떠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영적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요, 그냥 가질 것 갖고 다 누리고 큰 걱정 근심 없다고 해서 여러분이 다 갖고 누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세상은 그만하면 부족함 없습니다. 맞죠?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에서는 크게 성공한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성경의 큰 맥락에서 보면요, 이 사람처럼 어리석고 미련하고 이 사람처럼 크게 잘못되고 실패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를, 이 신앙을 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부터 위로부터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영적인 은총과 축복을 우리는 귀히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믿으시면 아멘. 내가 하나님 자녀된 것을 세상이 뭐 의미를 부여합니까?
내가 하나님 자녀된 그 존귀, 그 은총, 그 영광을 우리가 소중하고 귀한 줄 알아야 된다. 우리가요, 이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를 듣다가 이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았다, 동생에게 뺏겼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여러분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에서가 지키지 못한 거예요. 그 시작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먼저 그에게 주신 것을 그는 가볍게 생각했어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것이 사실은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이건 어차피 내 거라는 거죠. 그죠? 이게 영적인 해이입니다. 영적인 방심입니다. 여러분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영적인 해이, 영적인 방심. 이 의식이 에서로 하여금 뭐 어차피 이건 내 건데 뭐. 그죠? 그리고는 그것을 지키려고도 하지 않았고 그것에 합당한 삶을 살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나중에 보면요, 야곱과 리브가가 아버지 이삭의 눈을 속여서 축복 기도를 받아냅니다. 여러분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갈 수 있는 걸까요? 아니에요. 첫 번째 이유는 그가 그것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다. 경홀히 여기지 않았다. 경홀히 여겼다. 두 번째는 뭘까요? 그는 장자로서의 결정적인 겁니다. 이게 그는 장자로서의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소중히 여기지 않고 경홀히 여기면 그것에 합당한 뭐가 나오는 거예요? 말과 행실과 선택이 나오는 거예요. 그 결정적인 이유 오늘 본문 2절입니다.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 히위 족속 속 시브온의 딸인 아다의 딸 오홀리바마를 아내로 맞이했다. 여러분 이것은 누구만의 선택입니까? 이 선택에 야곱이 영향을 줬어요? 이 선택에 이삭과 리브가가 영향을 줬어요? 본인의 선택입니다. 이것이 리브가의 마음속에 진짜 살고 싶지 않을 정도로 큰 고통이 되었다고 그랬어요. 리브가가 자기 남편을 속여가면서까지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옮기고자 했던 것, 바로 이 에서의 잘못된 선택. 그런데 결국 이 선택은 여러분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근본적인 건 어디서 있을까요? 장자의 축복을 그가 구별하지 않고 가볍게 여겼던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한들 어차피 나는 태어날 때부터 자기가 받았다는 거죠. 여러분 나중에 야곱이 그 축복 기도를 받고 나가서 에서가 아버지를 붙잡고 막 울며 울며 말을 합니다. 나한테 빌어줄 축복이 없습니까? 이제라도 나한테 축복을. 히브리서 기자는 그것을 이렇게 해석했어요.
그가 울며 구했지만 그는 이미 회개할 기회를 놓쳤다. 회개할 기회를 놓쳤다. 이미 늦었다는 거예요. 버스가 떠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서가요, 그냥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 우리가 순간순간 하나님의 것을 경홀히 가볍게 여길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들어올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뭡니까? 고쳐야 됩니다. 버려야 됩니다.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순간순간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마음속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것, 잘못 살아왔던 것들을 끊고 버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하나님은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40년 동안 분명히 에서에게 그 마음을 줬어요. 하나님은 기다렸어요. 그런데 그의 마음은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야곱은 끊임없이 원했어요. 끊임없이 열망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원하는 자에게, 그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을 아는 자에게 하나님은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에서의 이야기를 통해서 큰 교훈을 받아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을 정말로 원하고 소중히 여기며 그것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래서 야곱처럼 그 은총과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